안녕하십니까, 최강주 전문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디톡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좀 살펴볼게요. 메디톡스가 바닥을 딛고 이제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 이유와 예, 그리고 매매 포인트들을 좀 짚어드릴게요. 자, 메디톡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메디톡스, 휴젤, 대웅제약, 예, 보톡스죠. 예, 보톡스 관련주인데, 보톡스는 이제 뭐 예, 예전에는 뭐 성형이냐 뭐 이런 얘기 나왔는데 요새는 그냥 시술이에요. 그죠? 누구나, 예, 미용도, 미용적인 측면도 있고 하다못해 뭐 남자분들도 뭐 면접 볼 때 보톡스 쓰시는 분도 많아요. 예, 그렇죠? 외모가 경쟁력이다 뭐 이런 사회가 좀 되면서 보톡스가 상당히 좀 각광을 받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바이오주들 중에 보톡스 관련주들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매우 안정돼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자, 음, 일단 두 가지 문제점으로 메디톡스 일단 차트를 살짝 구경하고 말씀드리면, 자, 아니 그렇게 무슨 뭐 안정적이고 이렇다니 왜 차트는 왜 이래요? 라고 말씀하실 텐데, 음, 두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이렇게 내려온 데 대해서는. 예, 첫 번째, 음, 대웅제약과 소송이 좀 있어요. 예, 대웅제약과 소송이 있었는데, 이제 올 일월, 유월이죠. 이제 올 유월에 예비 심결이 나오고, 예, 시월에 최종 판결로 될 거예요. 예. 사실 어떻게 되던 결과는 뭐 악재가 소멸된다는 뭐 가능성이 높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메디톡스가, 예, 승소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요. 네. 그런 것들 좀 긍정적인 측면이 좀 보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요. 여기, 요 자리. 요 자리에서 내려온 게 뭐였냐면은, 여기 적어드렸죠, 제가. 중국 국가약품감독관리국. 예, 좀 말이 어렵죠, 길고. 자, 중국 에프디에이 같은 거예요. 예. 어, 거기서 메디톡신 심사 대기로 좀 바, 해서 허가 심사로 좀 돼 있죠. 예. 그래서 심사 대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원래는, 어, 일월에 이미 이제 허가가 나서 시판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다시 허가 심사를 기다리고 있어요. 예. 그게 좀 변수가 돼서, 어, 좀 악재로 됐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다? 중국 진출이 실패한 거 아니냐 라는 우려 때문에, 예, 상당히 정체를, 예, 겪었죠. 하락도 커졌고. 자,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이 두 가지 악재 때문에 좀 우리가 많이 눌리지 않았나, 예, 좀 그렇게 보입니다. 예. 자, 어, 휴젤, 메디톡스 다, 예, 음, 실적 뭐 누가 위 누가 선두 뭐 이런 얘기들 많아요. 이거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 가볍게. 자, 휴젤. 자, 휴젤은 칠십만 원까지 찍었었나요? 예. 기억이 안, 아, 육십사만 칠천 원이네요. 예. 자, 그리고 메디톡스가 있었고, 뭐 대웅제약, 예, 대웅제약의 나보타죠. 나보타. 대웅제약도 뭐 밑으로 좀 가고 있는데, 어, 사실 메디톡스가 저는, 예, 탑이라고 사실 봐요. 아직도. 예, 보톡스에서는. 예, 그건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백만 원 간다는 얘기가 있었으나 팔십일만 삼천 원 여기서 좀 그쳤어요. 자, 음, 그리고 이제 음, 정상화가 돼서 주가가 다시 재시동을 걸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자, 이천십구 년까지는 사실 영업이익이 좀 좋진 않았어요. 감소하고 그랬는데 이천이십 년부터는 좀 turnaround 될 가능성이 높죠. 예, 중국건도 물론 있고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이오 순환매 가능성이 있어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자, 요새 힘든 애들 보면 다 뭐예요? 예, 바이오 신약 개발 쪽이 많죠. 예. 신라젠 같은 경우 뭐 예를 들어도 뭐 그젠가 상한가 갔었죠. 예. 자, 뭐 다른 것들 이제 뭐 임상 실험 이렇게 한다는데 이것도 어려워요. 이 종목도 제가 볼 때는 어렵고요. 음. 자, 이렇게 갔다가 기대감으로 갔다가 결국은 뭐예요? 안 되잖아요. 그죠? 안 되죠. 십 퍼센트가 안 되는데 신약 개발 성공률이, 그죠? 에프디에이 성공, 삼상에 성공할 확률이, 예, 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그리고 이걸 통과해도 에프디에이 승인 못 얻을 확률도 또 있기 때문에 신약 개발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겠죠. 그렇게 쉬우면 뭐 누구나 다 하죠. 그죠? 예. 그리고 예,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예, 시총 일 위인 얘도 뭐 그렇게 그닥 움직임이 없고, 그죠? 예. 에이치엘비는 또 올라왔다 내려왔다, 예, 상당히 불규칙적인 그런, 예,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무엇보다 뭐예요? 믿음이 안 가요. 믿음이 안 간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비주들의, 어, 헬스케어와 장비주들 뭐 이쪽으로의 순환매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걸 슬슬 보이고 있죠. 며칠 전에 제가 그 올려드린 휴, 예. 아, 잠시만요. 예, 뷰웍스. 예, 뷰웍스 제가 올려드렸죠. 예. 자, 얘도 어때요? 지금 이 각도 장난 아니죠. 초반에. 얘도 이제 장비 쪽이니까, 그죠? 예. 장비나, 예, 보톡스, 그리고 이런 애들이 지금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음, 헬스케어.
자, 그거에 틈을 타서 음, 메디톡스도 이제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아요. 예, 이제는. 자, 여기 뭐 간단히 좀 정리했는데, 자, 메디톡스가 이천육 년 삼월에 메디톡신이라는 이름으로 첫 출시를 하고, 예, 뭐 팔 년 후에 나보타가 나왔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음, 뭐 균주 불법 취득 아니냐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싸움이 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뭐 어쨌든, 예, 메디톡스가 이기지 않을까. 예, 최소한 불리한 판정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돼요. 예, 그러면서 악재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고, 이제 차트를 좀 정확히 좀 분석을 해드리면, 메디톡스는 사실 파동으로 보면, 예, 다 끝났어요. 이게 끝났다는 게 아유 얘는 종료입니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할 수 있는 파동을 일단 다 줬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실적과 성장성에 대한, 예, 그런, 음, 믿음과, 예, 시장에서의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줬다라는 거. 이제 뭘 보여줘야 되냐면요. 예, 시장에서 보여줄 거는, 어, 주가로 화답해야 될 게 뭐냐면 결국은, 예, 유지, 그리고 추가 성장, 예, 계속된 사업의 밝은 비전, 예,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메디톡스는 제가 볼 때는 이 세 가지를 다 충족할 결과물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메디톡스는 준비하고 있어요. 매수를. 아직 지금 딱 저도 들어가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샀다고 따라 사라 이런 말씀이 당연히 아닙니다. 예. 자, 그리고 내려오는 순간에는 최악의 결과는 다 보여졌죠. 기술적으로. 자, 요 부분을 한번 보실게요. 예. 하락, 반등, 하락, 반등. 자, 요 부분 빼고는 여기서 어때요? 전형적인 급락 패턴을 보였어요. 하락이 길고 반등이 짧고 하락이 길고 깊은 역엔자, 요 흐름을 보였다는 거죠. 그죠? 예. 여기서는 주춤하고 박스를 치는 것 같죠. 꼭. 예. 물론 이제 장도 안 좋았어요. 이천십팔 년에. 근데 추가 하락을 진행하면서 막 급락이 나와요. 그죠? 예. 여기만 빠지면서 요 캔들이 이제 핵심이 되죠. 무너지는 캔들이 한번 나오죠. 예. 그리고 이걸 중심으로 지켜나간다는 거죠. 어느 정도? 삼십만 원이에요. 삼십만 원. 얘 매매 포인트는 삼십만 원이다. 예.
삼십만 원이 이탈 반등, 이탈 반등을 반복하면서 삼십만 원을 다시 잘게 다졌다. 예, 바닥을 확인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삼십만 원은 왜 삼십만 원이에요? 라고 하면 여기에요. 예. 처음으로 메디톡스가 큰 곽강을 받고 이거 백만 원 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한 지점에서 꺾이던 자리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자리도 마찬가지죠. 그쵸? 예, 그리고 충분히 시세를 냈어요. 오십구만 원 시세를 내고 쉬었다가 다시 올라간 자리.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요. 고가를 갱신 못했으면, 예, 달라져, 달라져요. 삼십만 원이라는 의미가. 근데 갱신을 했죠. 여기서. 예, 그렇기 때문에 삼십만 원의 의미는 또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삼십만 원. 예. 메디톡스를 만약에, 아, 메디톡스, 저는 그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메디톡스로 단타 한번 칠까요? 예. 메디톡스 짧게 먹고 튀어볼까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예. 메디톡스는, 네, 보톡스 시장의 추가적인 성장성, 그리고 예, 뭐 우리나라 빅쓰리가 있지만 보톡스에 메디톡스 휴젤이, 예, 양강 체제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예, 거기에 한 표를 주는 거죠. 예, 쉽게 얘기해서 추가 하락을 해도 이십오만 원이다라는 거. 이십오만 원의 지지점은 삼십만 원의 의미보단 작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뭐 신규 매수하신 분들, 하실 분들 전략은 간단해요. 아주. 예. 삼십만 원 기다리고, 예. 이탈하면서 하는 것도 좋죠. 예. 안 오면 뭐 할 수 없어요. 예. 이게 그렇다고, 아, 오늘 안 샀네, 큰일 났네, 내일부터 날아가요, 이럴 가능성 거의 없다는 거. 그렇죠? 예. 삼십만 원, 이십오만 원. 요 두 군데서 딱, 에, 매수하시면 뭐 크게 위험할 건 없죠. 그럼 이십칠만 오천 원이 되죠. 예. 단가가. 여기서 뭐 열 개 샀으면 여기서도 열 개 균일하게. 여기는 열 개 샀는데 여기서는 백 개 사고 이러면 단가는 높아지겠죠. 근데 안 오면, 예, 계획이 투-, 수틀려진다는 거예요. 거꾸로 위에서 백 개 사고, 어, 또 빠졌네, 열 개만 더 사야지 이러면 단가가 별로 내려가지도 않는다는 거. 이상한 게 있죠. 매매하면서 뭐예요? 어? 물타기 하면 그렇게 단가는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근데 불타기라 그러죠. 올라갈 때 쫓아가서, 쫓아가서 사는 거. 이러면 뭐 단가가 확 확 올라가죠. 근데 그거는 착각이죠. 설마 뭐 증권사에서 그걸 조작하겠어요? 아, 위로 당겨서 그 산 거보다 수량을 늘리려고 그럴 땐, 예, 더 비싸게 올려야지 그러겠어요? 예, 전혀 그런 게 아니죠. 그렇게 착시 현상이 보인다는 거죠. 그러나 균등으로 매수하게 되면 그럴 염려가 아예 없어요. 그죠? 딱딱 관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대응해서 사십만 원을 일단 보면 돼요. 사십만 원. 예.
왜 사십만 원이냐면 마찬가지예요. 의미 있는 자리를 냈던 자리 삼십만 원, 의미 있는 지지점이죠. 또한 의미 있는 지지점이 또 사십이었어요. 그죠? 삼십에서 사십 가는 거 한번. 튕겨 내려오면 할 수 없는 거예요. 일단 매도하는 거죠. 이렇게 좀, 어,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아, 뭐 백만 원 수준이라며 팔십만 원 가는데 백은 못 가겠어, 난 기다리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의미가 또 다르죠. 그죠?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뭘 제공하냐면 제가 저항을 제공해 드릴게요. 사십, 오십, 육십이에요. 예, 십만 원 단위로 일단 저항을 보시면 돼요. 근데 어, 사십 저항이 더 심해요. 일단은 초반 저항이. 예, 그리고 사십을 뚫으면 오십 저항이 오히려 더 적다는 거. 예, 사십보다는. 예. 육십 저항은 가격은 비싼데, 아, 육십 저항은 예, 오십 저항만큼이나 예, 저항은 많아요. 거래량은 많지 하지만 예, 가격 변동으로 인한 예, 저항은 더 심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메디톡스는 제가 볼 때는 이제 한번 시세를 낼 때도 됐는데 빨리 나오진 않을 거예요. 급격스럽게 나오진 않을 거다. 그러나 해결될 악재들이 이제 악재들이 해결될 가능성들에 보는 거죠. 예. 대웅제약과 소송 마무리, 예, 그리고 중국 국가약품감독관리국의 방해, 허가심사를 방해하고 있는 것들이 해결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리고 실적으로 보여줄 거라는 거. 그리고 바이오 순환매는 이미 조금씩 일어나고 있는데 메디톡스도 그 안에서 한 몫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저희 카톡방에서 예, 좋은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예, 그리고 시장을 크게 보는 흐름, 그리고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어요. 예, 제 강의들 녹화해서 따로 드리고 있고요. 방금 전에, 방금 전에 미동, 예, 어제 산 예, 단타 매매, 그러니까 일박 이일 매매, 뭐 당일 매매도 해요. 저는 일박 이일 매매도 하고 스윙 볼 건 스윙 보고 무료 종목 추천해서 아주 가볍게 예, 수익 냈어요. 예, 지금 아주 기뻐들 하고 계시는데 함께 들어오셔서 예, 좋은 자료도 보시고 예, 시황도 그리고 고급 정보도 같이 나누시고 예, 제가 브이아이피 방으로 예, 모실 수 있는 여러분들을 예, 그렇게 매매제를 보여드리니까 하단 클릭하셔서 예, 저 최강주 카톡방에 합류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